이스토란! 오늘 뭐야? 야, 잠깐만. 이스토룬이 나온다고? 여기서? 아니, 그냥 클릭했는데 이스토룬? <laughs>
노점일 킴블리님 별풍선 10개 후원 감사합니다.
어? 아, 킴블리님 또 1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역시 머설리엄. 야. 어? 또 귀드참? 아니, 뭐야? <laughs> 와. 아니, 무슨 귀드참이 또 나와. 너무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? 헐. 여러분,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 드릴게요. 네. 뭐가 나오든 간에. 왜냐면 저는 이거면 충분해요. 네. 40매차는 15상점. 이거면 되거든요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3, 2, 1. 뾰로롱. 아! 와, 귀드참 또 나왔네, 오늘. 허, 뭐야, 오늘 왜 이래, 갑자기? 희한하네. 한번 까봅시다, 여러분들. 160에 40에 15가 만땅이에요. 3, 2, 1. 우리 아뮬렛은 과연 3, 2, 1. 아트마! 오. 와, 말룬? 야, 오늘 뭐야? 뭔데 오늘 왜 이래? 어? 말룬, 엠룬, 공포키까지. 야, 오늘 왜 이래? 오늘 뭐야? 아, 역시나. 그랜드 참 나왔네? 웬일이야? 어? 왜 이래, 오늘? <laughs> 와, 메피장갑. <laughs> 로카버엑스는 뭐 버리고요. 메피장갑 나왔네요? 으뜸이면 좋겠다. 제가 지금 28방상인데요. 네, 30방상이 으뜸이거든요. 30이면 좋겠다.
한번 까볼까요? 3, 2, 1. 아! 23방상. 어? 크립틱 X 설마 에테는 아니겠지?
I can't
설마. 어? 에테? 잠깐만요. <laughs> 빨리 다녀와야지. 아이템 팔고 빨리 확인해야지.
The Order welcomes you.
자, 버리구요. 바쁘다 바빠 지금. 해골바가지 버려버려. 에테가 나왔네. 그러면 우리 그 뭡니까? 지금 스레이저 통찰력. 네, 에테가 아닌데 에테로 바꿔줄 수 있는 찬스가 드디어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오케이. 크립틱 큐빙 갑니다. 자, 갑시다 여러분들. 크립틱 X 3, 2, 1. 그냥 난 내 소켓 안 나왔을 것 같아. 기대는 안 합니다. 솔직하게 진짜로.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. 네. 3, 2, 1. 편하게 갑시다. 어? 뭐냐? 자, 여러분들 12부터 17메디고요. 200에서 260층 됨입니다. 크리티컬 1부터 6. 공격 등급은 17메디, 260층 됨, 6 크리티컬 갑시다. 자, 첫 번째 도전. 랄룬, 티로른, 탈룬. 오늘 신의 손 같은데 형님들. 오늘 신의 손이다 보니까 한 방에 17, 13, 221증 됨에 2 크리티컬. 다시 한번 갑시다. 헬룬 여기 있거든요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. 헬룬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럴 줄 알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형님들. 네. 자, 한 번 더 가는 거죠. 일단은 첫 번째는 맛보기. 그렇죠. 돋보기 아니죠. 맛보기 맞습니다. 자, 근데 왜 NATEON이 왜 이렇게 포탈 스크롤 많이 샀을까요, 여러분들? 그 이유는 당연히 한 번 더 하기 위함이죠. 그렇죠. 큰 그림 그린 거죠. 자, 두 번은 더 할 수 있다는, 네. 자, 랄룬. 그리고 티로른, 탈룬, 솔룬. 오케이.
자, 두 번째 도전 갑시다. 제발. 두 번째, 랄룬, 티롤은, 탈룬, 솔룬! 와! 괜찮은데? 잠깐만, 17메디, 244 증댐에 4 크리티컬. 증댐은 200부터 260인데 244 나왔고요. 1부터 6 크리티컬인데 4. Meditation은 으뜸 나왔고, 쓸만한데? 아, 그래도 오늘 용병 무기 바꿔주니까 참 좋다. 뭐야. 그랜드 참! 이거는 한번 까볼게요. 3, 2, 1. 아. 탈마샤 갑옷! <laughs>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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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이야, 뭔데? 탈라샤 갑옷을 한번 풀어볼게요. 네. 탈갑을 3, 2, 1. 디펜스 883. 네. 슈피리어 섀도우보우. 헬룬 나왔네요. 레어링도 나오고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아이템이 좀 잘 나오지? 와! 15증된 네이소켓 섀도우. Oh my god. 야, 여기다 공격 등급 3만부터 써도 지존제로인데. 그쵸? 네.